난 절대 희망을 버리지 않아. 끝까지 싸울 거야. <laughs> 난 지금 완전 선두야. 알겠어? 아빠가 자랑스러워하실 거야. 적들이 쇼크 먹겠네. 조심해. 내가 이런 걸 차려입은 이유가 있거든. 너희한텐 싸움터겠지만 나한텐 집이야. 난 반드시 집을 지킬 거야. 난 사람보단 전기랑 친해. 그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. 난 이렇게밖에 살 줄 몰라. 난 지금 밝게 빛나고 있다고. 내 전기 펜스가 인도해줄 거야. 솟대치듯이 말이야. 내가 싸움꾼같이 안 생겼지만 힘이 다가 아니거든. 싸움이 너무 시끄러워지면 내가 조용하게 만들 거야. 넌 우리 집 뒷마당에서 놀고 있는 거라고. 다들 괜찮아? 난 준비 완료야. 여기서 날 볼 줄은 몰랐지. 그렇지? 예전 싸움들을 열심히 연구한 보람이 있어. 오직 능력뿐이야. 능력이 있나 없나는 대보면 알지. 전력을 쥐고 흔드는 게 난데 날 이기긴 어렵지. 최고의 공격이 곧 최고의 방어야. 해냈어요, 아빠. 어디 계시든 절 응원해주세요. 힘은 네가 더 세겠지만 머리는 내가 위거든. 공학은 인내와 독창성이 필요해. 이 능력들은 싸울 때도 유용하지. 노력은 가상하지만 나는 그것보다 더 뛰어나단 말이지. 죽는다는 건 그냥 뇌의 전기 신호가 멈추는 거라고. 나한테 이런 일 당할 줄 몰랐지? 그게 네 패배 원인이야. 난 네가 오는 걸 못 봤지만 내 펜스는 다르지. 난 보기보다 강하다고. 너도 잘 싸우긴 했지만 난 여기서 잘한 사람이라고. 난 지금 흐름 제대로 탔다고. 내 슈트는 절연 슈트야. 네 건 그렇지 않고. 내가 예의 바르다고 약한 줄 알면 곤란해. 너 아니면 나. 그게 룰이야. 넌 날 얕잡아 봤어. 네 마지막 순간이네. 네 스위치는 내가 껐네. 네 전기 신호는 이제 끊겼어. 누군가는 지게 돼 있어. 이럴 수밖에 없다고. 덩치나 힘이 전부는 아니야. 딱 내 계획대로야. 어라, 망가져버렸네? <laughs> 밝게 탔지만 쟤만 남았네. 밝은 빛을 따라가. 불이 꺼졌다. 선을 잘못 넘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. 쉬, 괜찮아. 소음은 금방 멈출 거야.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야. 미안. 열내지 마. 알겠어? 열심히 싸웠겠지만 난 여길 평생 연구했거든. 완전히 정전됐다고 생각하면 돼.
난 평생 싸움을 보고 컸어. 덕분에 이것저것 배웠지. 제가 이겼어요, 아빠. 익숙해지진 않겠지. 하지만 게임이 원래 그런 거야. 자신을 탓하지 마. 내가 미리 알아챘을 뿐이니까. 가끔은 잘 세운 계획이 힘을 압도할 때도 있지. 너 전기에 저항은 별로 없나 보네. 미안하게 됐어. 자신 있는 거 하나를 대라고 한다면 전기 끊는 거라고 하겠어. 나보다 빠를 순 있지만 전기보다 빠를 순 없잖아? 전기줄에 너무 가까이 가면 다친다니까. 전설은 피고 지는 거야. 이젠 네가 질 차례지. 난 전설적인 사람들한테 많은 걸 배웠어. 너한텐 별로 배울 게 없군. 전자입자는 똑같지만 서로를 밀어내. 너랑 나도 다를 바 없지. 좋은 쪽으로 생각해. 넌 이른바 명예로운 죽음을 당한 거라고. 누군가는 엉망진창 싸우는 걸 좋아하지만 난 질서를 지키는 게 좋아. 우리 운명이 이렇게 펜스 안팎으로 갈리네. 그게 인생이지. 미안. 넌 한 번 꺼졌으니 이제 안 켜지겠네.